안녕하세요. 여러분 꿈의 이야기를 해몽하는 꿈몽상가입니다. 앞서 말한 나무에서 나오는 빛에 대한 꿈의 상황적 해석의 열 가지 예를 알아볼까요? 건강한 나무에서 밝은 빛이 나오는 꿈은 개인적 성장, 조화, 영적 각성의 시간을 암시합니다. 새롭게 발견한 무언가나 이해를 경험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. 나무에서 나오는 깜빡이는 불빛의 꿈은 상황에 대한 불확실성이나 의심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깜빡이는 불빛은 감정의 변동이나 상충되는 생각을 나타냅니다. 나무에서 나오는 색깔의 빛에 대한 꿈은 삶의 다른 측면을 상징할 수 있습니다. 파란색은 평화, 빨간색은 열정, 녹색은 치유를 의미합니다. 이는 감정적 또는 영적 변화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죽은 나무에서 새어나오는 빛이 나오는 꿈은 이전에 침체되거나 암울한 상황에서 희망이 되살아나거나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. 숲속 나무에서 나오는 불빛의 꿈은 집단적 또는 보편적인 깨달음을 암시하며 공동체 또는 집단적 이해에 대한 열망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밤에 나무에서 빛이 나오는 꿈은 어두운 시기에 깨달음을 얻거나 어려운 상황에서 인도를 얻는 것을 상징하며 어려운 순간에도 명확성이 나타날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. 나무에서 빛이 확장되는 꿈은 지식의 확산이나 삶의 여러 영역에 영향을 미칠 깨달음의 감각이 커짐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. 폭풍 속 나무에서 나오는 빛에 대한 꿈은 혼란이나 격변의 시기에 명확성이나 희망을 찾는 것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외부의 혼란에도 불구하고 회복력과 평화를 찾는 것을 암시합니다. 사막 속에서 불빛이 있는 나무를 꿈꾸는 것은 삶에 척박하거나 만족스럽지 못한 시기에 희망이나 깨달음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나무에서 압도적인 빛이 나오는 꿈은 당신이 풍부한 통찰력에 압도당하고 있거나 강렬한 영적 깨달음을 경험하고 있음을 시사할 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나무에서 나오는 빛에 대한 꿈은 상징성이 풍부하며 종종 명확함, 변형 또는 영적 통찰력의 순간을 가리킵니다. 나무의 상태나 빛의 본질과 같은 꿈의 맥락은 그 의미를 해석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